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모세의 율법에 따라 정결례를 거행할 날이 되자 예수님의 부모는 아기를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올라가 주님께 바쳤다. 주님의 율법에 태를 열고 나온 사내 아이는 모두 주님께 봉헌해야 한다고 기록된 대로 한 것이다. 그들은 또한 주님의 율법에서 산비둘기 한 쌍이나 어린 집비둘기 두 마리를 바치라고 명령한 대로 제물을 바쳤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시메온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이 사람은 의롭고 독실하며 이스라엘이 위로받을 때를 기다리는 이였는데 성령께서 그 위에 머물러 계셨다. 성령께서는 그에게 주님의 그리스도를 뵙기 전에는 죽지 않으리라고 알려주셨다. 그가 성령에 이끌려 성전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아기에 관한 율법의 관례를 준수하려고 부모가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들어오자 그는 아기를 두 팔에 받아 안고 이렇게 하느님을 찬미하였다. 주님, 이제야 말씀하신 대로 당신 종을 평화로이 떠나게 해주셨습니다. 제 눈이 당신의 구원을 본 것입니다. 이는 당신께서 모든 민족들 앞에서 마련하신 것으로 다른 민족들에게는 계시의 빛이며 당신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입니다. 아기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아기를 두고 하는 이 말에 놀라워하였다. 시메온은 그들을 축복하고 나서 아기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였다. 보십시오, 이 아기는 이스라엘에서 많은 사람을 쓰러지게도 하고 일어나게도 하며 또 반대를 받는 표징이 되도록 정해졌습니다. 그리하여 당신의 영혼이 칼에 꿰찔리는 가운데 많은 사람의 마음속 생각이 드러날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하느님의 복동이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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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여호수아기 십삼 장서부터 이십사 장까지 함께 마지막 여호수아의 마지막 장까지 함께 나누겠는데요. 어, 여호수아기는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가 이제 약속의 땅에 진입하게 되는 그 과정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기 이제 삼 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요르단강을 이제 건너가게 되죠. 근데 이런 과정 자체가 마치 전례를 거행하는 것처럼 그렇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탈출할 때 그 구원의 역사를 이제 전례적으로 거행하는 거죠. 전례가 됐다는 것은, 전례화되었다는 것은 이제 정기적으로, 주기적으로 매년 이제 그 기억을 되살리는 걸 말해요. 그래서 우리들도 좀 미사도 그런 의미에서 이제 전례인 거죠. 어, 공동체가 함께 구원의 역사를 기억하고 재현하고 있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그 사건, 성주간에 일어난 일들, 성삼일에 일어난 일들을, 그 구원의 역사를 기념하고 재현하는 것이 바로 이 전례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기에서 이제 그런 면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삼 장에 이스라엘 백성이 요르단강을 건너게 됩니다. 이때 어, 홍해가 이렇게 갈라진 것처럼 요르단강이 이제 멈춰서게 되죠. 그래서 말씀의 계약궤를 메고서 이제 그 강을 건너게 됩니다. 또한 말씀의 계약궤를 모시고 중심에 놓고 이스라엘 백성이 그것을 건너는 것, 이 과정 자체가 이스라엘의 파스카, 구원의 역사를 이제 기념하는 거죠. 그리고 그들이 이제 강을 건넌 다음에 다시 백성이 길갈에서 할례를 받다라는 구절이 나오는데요. 이거 오 장에 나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말씀으로 계약을 맺은 이 백성이 그 말씀의 계약을 맺었다는 것을 이제 할례를 통해서 이제 자기 몸에 새기는 거죠. 그리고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첫 번째 파스카 축제를 지내게 됩니다. 이 구원 역사의 전례를 통해서 또 그거 이 구원의 역사가 늘 현재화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오늘날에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우리가 구원의 역사를 살아가야 한다고 그렇게 이 책을 읽는 독자들에게, 성경 읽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죠. 여리고 점령 이야기가 바로 나오게 되는데, 이 여리고 점령은 이러한 전례적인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약속의 땅에 들어왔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상숭배와의 전쟁에서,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게 된다는 것을 역시 이제 전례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성주위를 돌면서 말씀의 계약궤를 모시고 뿔나팔을 불면서 계속해서 이렇게 도는 이런 장면들이 묘사되고 있어요.
이 전례적인 표현인 거죠. 그래서 실제로는 어, 고고학적인 역사 발굴에 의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진입할 때가 천이백 년, 기원전 천이백 년경에 도착하는데, 그때 당시 이미 이 예리코라는 도시는 파괴돼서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왔을 때는 빈터만 남은 거죠. 근데 이런 역사적인 기억을 이제 전례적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 계약궤를 들고서 이 약속의 땅에 들어왔을 때 첫 번째 마주한 도시가 예리코였는데, 그 예리코가 파괴되어 있었다는 것을 이제 전례적으로 새롭게 해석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이 집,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이 지역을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지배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통치하는 지역으로 만들어내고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리라는 것들을 덧붙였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팩트 체크를 하면 사실은 아닌 거죠. 그렇다고 이 이야기가 거짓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실과 진실을 잘 구별할 줄도 알아야 되는데, 소설 이야기들은 사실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근데 소설 이야기들이 사실이 아니니까 다 거짓말이야, 믿을 필요 없고 읽을 필요 없어 하면은 안 되는 거죠. 왜? 소설 이야기들은 인간 삶의 진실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죠. 꾸며낸 이야기지만 그 이야기들이 말하고 있는 것들은 생활에, 우리 인간의 삶에 진실한 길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 이야기들 안에서는 사실도 있고 뭐 진실도 있고, 또 때로는 이제 꾸며낸 이야기나 아니면 의도적으로 만들어낸 이야기들이 있어요. 소설 같은 이야기들이죠. 요나 이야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소설인 거예요. 이제 개신교 사람들은 이런 거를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죠. 그냥 무조건 다 믿죠. 그래서 정말 요나가 고래 뱃속에 들어갔다 나온 줄 알죠. 그리고 뱀이 막 말을 하거나 당나귀가 말을 하거나, 이런 표현들은 잘 아시는 것처럼 아주 고대의 고대인들이 생각하는 그런 사고방식에서는 자연스럽고 당연한 겁니다. 어, 사람이 고래 뱃속에도 들어갔다 나오고 당나귀도 말도 하고 그럴 수 있는 거지. 지금 사람들은 어이 말도 안 돼 그러죠. 근데 옛날 사람들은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이게 지금하고 다른 시대니까. 그러니까 성경이 아주 옛날에 쓰여진 책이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도 그냥 들어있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평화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이루려고 하는데, 그 평화는 그냥 쉽게 얻어지지 않고 이제 전쟁을 통해서 얻어진다는 것을 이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제 전쟁하는 이야기들이잖아요, 계속해서. 근데 이러한 전쟁은 옛날에는 종교적인 이유로 전쟁을 했고, 또 고대인들, 이스라엘 외에 다른 이방 민족들은 이런 종교적인 이유와 반드시 결부되는 게 이제 경제적인 이유인 거죠. 그러니까 옛날엔 생산수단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농사를 짓거나 농사 기술이 부족하니까 또 사냥을 하거나 해서 목축업을 한다고 해서 이게 풍요롭게 살 수가 없었어요. 늘 기근에 시달리거나 굶주림에 시달렸기 때문에 가장 그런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전쟁하는 거죠. 약탈 경제라고 하죠. 뺏어오는 거예요. 전쟁에서 이겨서. 그런데 그 당시에 이스라엘 이외의 주변 민족들은 우상숭배를 하면서 이제 경제적인 이유로 전쟁을 하는 거랑 종교적인 이유로 전쟁을 하는 거랑을 결합시킨 거죠. 근데 오늘날에도 이제 그런 이런 전쟁을 군산 복합 산업 체제에 의한, 그러니까 군산복합이라고 하는 것은 군대가 전쟁을 해서 경제적인 이득을 얻는 거랑 거기에 밀접하게 산업이 연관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군수산업이라고 하죠. 전쟁하는 데 필요한 것들을 만들어내는 산업이 있어요. 이 산업이 둘이 뭉쳐져서 계속해서 전쟁을 일으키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제 대표적인 게 미국도 사실은 그렇게 해당됩니다. 약간은. 근데 그보다 더 명백한 그 사례는 일본이었던 거죠. 일본의 군수산업체와 또 일본의 군부가 서로 결합해서 계속해서 전쟁을 일으킴으로써 자기 이득을 이렇게 계속 증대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역사적 사례에서도 볼 수 있는데, 고대 사회에서도 우리 종교적인 이유로 전쟁을 해야 된다. 근데 그게 경제적인 것과 밀접히 연관돼 있어서 전쟁을 잘하면 경제가 윤택해지는 거죠. 그렇게 정, 경제가 윤택해지게 하려면 종교적인 전쟁을 더 많이 벌여야 되는 거죠. 근데 이스라엘은 이 종교적인 전쟁과 경제적인 전쟁의 의미를 이렇게 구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경제적인 이유로 전쟁하지 않아. 우리는 순수하게 종교적인 이유로 전쟁을 하려고 하는 거야. 우상숭배를 몰아내려고 하는 거야. 우상숭배가 왜 나쁜가? 그것은 하느님을 사랑하지 않게 만들고 경제적인 이유, 그러니까 풍요나 다산이나 경제적인 이유만이 가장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목적이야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상숭배가 가능한 거죠. 그리고 그런 우상숭배를 하기 위해서 가난한 사람, 약한 사람을 억압하고 착취한다는 거죠. 대표적인 게 이제 인신공양이었던 거예요. 고대 사회에서는 갓난아기들을 이제 인신공양했던 거예요. 가장 약하고 힘이 없잖아요, 갓난아이들이. 그러나 이방인들이나 전쟁 포로를 이제 그들의 신에게 제물로 바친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자신들의 경제적인 이유를 위해서, 목적을 위해서 종교적인 표현, 이런 제례를, 희생제를 통해서 계속해서 그 사회를 이제 하느님 보시기에 악한 사회로 만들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들어가서 이제 전쟁을 통해서 그런 부족을 싹 이제 몰아내는 것들이 이스라엘의 소명이다. 약속의 땅에 너희가 가서 착취와 억압이 없는 정의롭고 평화로운 사회를 건설하라고 그렇게 명령받았다고 이스라엘은 자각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적인 전쟁을 벌이는데, 근데 잘 아는 것처럼 그 아칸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하느님의 말씀에 따라서 영적인 전쟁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사리사욕을 채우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적인 전쟁을 그 이방 민족들처럼 경제적인 이유를 위해서 전쟁에 참여한 사람인 거죠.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빼돌립니다. 자기의 사리사욕을 채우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다시 지게 돼요. 왜냐하면 목적 그 공동체 전체에 이 아칸이라는 사람이 지은 죄가 영향력을 미치게 된 거죠. 이스라엘은 끊임없이 자신들이 전쟁을 하는 이유를 영적인 면에서 추구하도록 그렇게 정화될 필요가 있다는 것을 드러내줍니다. 그래서 실제로 굉장히 이 여호수아기에 보면 끊임없이 전쟁이 일어난 것처럼, 그래서 완전히 그 이방 민족들을 싹 쓸어버린 것처럼 그렇게 기술이 되어 있어요. 일, 일부에서는. 그러나 실제로, 실제 역사에서는 그렇지 않았다는 걸 말해줍니다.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을 때 어, 여기에서는 이렇게 말하는데 왜 저기서는 저렇게 얘기하지? 약간 다르게 말하는 그런 것들을 읽다 보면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이유는 여러 사람이 책을 썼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거를 모아놓은 게 이 성경인 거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굉장히 이상적으로 그 당시를 해석해서 이제 글을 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완전히 그렇게 이방 민족을 싹 몰아냈고 전쟁은 그 여호수아 당대에 딱 끝났다, 이렇게 역사에 대한 해석을 그대로 기록한 사람도 있고 자신만의 해석, 해석인 거죠. 당위적이고 아주 이상적인 그런 모습인 거예요. 그러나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 역사를 또 여기에 덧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읽다 보면은 전쟁이 끝났다고 그렇게 표현하는데 실제로는 전쟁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기브온, 그 히위족 기브온 사람들과 계약을 맺는 장면이 나오죠. 원래는 계약 맺으면 안 되는 건데 계약을 맺고요. 그 다음에 또 기브온만 아니라 십삼 장에 보면 이제 점령하지 못한 지역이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요르단 동쪽의 이스라엘 영토, 이렇게 이제 그들이 차지한 영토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십삼 장 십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스, 그스르족, 마아카족을 쫓아내지 않았기 때문에 그스르와 마아키 사람들이 오늘날까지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살고 있다. 그러니까 원래대로라면 싹 다 없애버려야 되는데 그냥 같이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는 싹 몰아내고 평화가 찾아왔다고 얘기하는데 다음 그 뒤에서는 다른 민족 사람들이 같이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에 들어올 때는 전쟁도 하고 동맹도 맺고 평화로이 교류하기도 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나올 때는 한 번에 그렇게 대규모로 나왔다기보다는 계속해서 소수의 사람들이 이집트에서 이 가나안 땅으로 계속 이주했다는 거죠. 근데 그 이주하는 소수의 그룹들이 있잖아요. 다 기억도 다르고 체험도 다른 거죠. 그런 기억과 체험을 함께 모아놔서 이렇게 역사를, 구원의 역사를 기록한 거기 때문에 어, 이 사람 얘기가 약간 다르고 저 사람 얘기가 약간 다른 거예요. 약간 이렇게 우리가 볼 때는 일관성이 좀 부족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한 사람의 기록이나 한 사람의 체험이 아니라 여러 명, 여러 소수의 사람들의 체험이고 기록이고 그것들이 함께 모아져서 이렇게 우리 앞에 한 권의 책으로 놓여져 있기 때문에 이런 표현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영적인 전쟁을 하는 사람들인 거죠. 이 영적인 전쟁을 한다는 것은 내적으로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건지, 아니면 하나님을 모든 것 위에 사랑하며 살 건지, 아니면 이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세상을 사랑하며 살 건지, 세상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면서 살 건지, 우리 마음에서 끊임없이 이제 갈등이나 유혹이나 그런 전쟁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럴 뿐더러 외적으로도 우리 사회가, 우리 국가가, 이 세상이 하나님 말씀대로 세워지는 공동체가 되도록 또한 애써 투쟁해야 됨을 이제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끊임없이 내적으로 외적으로 전쟁의, 영적인 전쟁, 내적 외적 전쟁에 참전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은. 그래서 어느 편에 설지 여러분들은, 아, 저는 중간지대에 설래요. 저는 이쪽 편도 아니고 저쪽 편도 아니고, 저는 하느님 편도 아니고, 저는 저기 마귀 편도 아니고, 저는 중간에 있을래요 라는 것은 전쟁터에서 성립되지가 않아요. 둘 중에 이제 어느 편에 서야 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제 여호수아가 마지막으로 유언을 남기는 장면으로 역시 끝을 맺게 됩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대해서 그 끝을 맺는 장면에 보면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느님의 말씀대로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졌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여호수아기 이십일 장에 보면 주님께서 이스라엘 집안에 하신 그 모든 좋은 말씀이 하나도 빠지지 않고 다 이루어졌다. 이게 마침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이 뭐 한 육백 년 전 약속이 이제 여호수아 시대에 그 말씀이 이루어졌다는 거죠. 근데 이런 이루어졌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현재 완료가 됐다는 의미이기도 하고, 또 이 히브리어 표현에 따르면 계속해서 그렇게 될 거라는 의미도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졌고 계속해서 그렇게 이루어져 갈 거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여호수아는 이제 유언을 남기면서 이십삼 장 십사 절에 좋은 말씀이 하나도 빠지지 않고 다 이루어지게 해주셨는데, 그래서 너희가 그 말씀을 믿고 이렇게 영적인 전쟁을 하면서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나라를, 원하시는 공동체를 이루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데, 너희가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을 때 해주신 나쁜 말씀이라고 나와요. 저주의 표현인 거죠. 하나님 말씀을 따르지 않을 때 어떻게 될지. 그래서 너희는 주님께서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바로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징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은 그 약속의 땅에 정착하게 된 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정착한 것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어길 때 이방 민족들처럼, 자신들이 멸망시킨 그 이방 민족들처럼 자신들도 멸망하게 되리라는 거죠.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렇게 마지막 유언을 남기고 이제 끝을 맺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판관기에 들어가게 되는데, 판관기에서 끊임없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 말씀과 이방 민족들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우리의 그런 현실적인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의 사건을 늘 마음에 새기면서 우리가 죄악과의 그런 투쟁에서 주님의 은총으로 구원받았고 앞으로도 그 구원의 은총을 계속 받게 될 터인데, 계속 승리의 길을 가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복음의 말씀에 계속 머물러야겠습니다. 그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헌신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